안녕하세요. 박시율TV의 박시율입니다. 오늘은 피노키오 책 읽을 겁니다. 제페토 할아버지는 솜씨 좋은 목수입니다. 어느 날 할아버지가 코가 오뚝한 나무 인형 만들었어요. 바로 이름은 피노키오라고 해야지. 이 할아버지는 아내와 자식이 없이 혼자 살고 있거든요. 그러다가 요정이 나타나서 피노키오에 내가 움직일 수 있고 말을 할 수 있게 해주마. 앞으로 착한 일 하면 진짜 사람을 만들어줄게. 정말 와, 신난다. 피노키오 기뻐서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요. 다음날 아침 피노키오는 제페토 할아버지에게 인사를 했어요. 할아버지 주무셨어요? 아니, 피노키오 말하자 할아버지 무척 기뻐했어요. 할아버지는 피노키오에게 좋은 옷 입히고 학교에도 보내줬어요. 하지만 피노키오 툭하고 학교 안 가고 놀기만 했어요. 일단 길에서 그 보게 된 피노키오는 학교를 까맣게 랑 춤 가진 일이 올라와 나무 인형들은 피노키오를 불렀어요. 아니, 피노키오는 무대에 올라가 인형들이랑 함께 신나게 춤추었어요. 아니, 난 누구냐? 극장 주인은 피노키오를 보고 버럭 소리 질렀어요. 깜짝 놀란 피노키오 허둥대자가 그만 꽈당 넘어졌어요. 그 바람에 다른 인형들도 줄줄이 넘어졌답니다. 너 때문에 내 인형을 맞췄잖아. 화가 난 주인은 고래고래 소리쳤어요. 극장 주인은 창고에 가뒀어요. 아, 깜짝이야. 코가 길어졌어. 읽어보겠습니다. 그날 밤 요정이 나타났어요. 피노키오, 왜 여기 있니? 그 땅 주인 아저씨가 나를 가두었어요. 왜 가두었니? 그냥 이유 없이 가두었어요. 그러다 피노키오 코가 쑥 늘어. 거짓말하면 내 코가 이렇게 쑥쑥 늘어나. 잘못했어요. 학교도 안 가고 말썽 부리다가 이렇게 되었어요. 요정은 피노키오에게 구해줬어요. 물론 코를 이렇게 되돌려줘요. 집에 돌아가는 길에 피노키오는 이상한 마차 만났어요. 마차에는 아이들이 가득 타고 있어요. 예, 우리는 놀이나라에 가고 있어.
그곳에서 지금 공부할 필요 없어. 매일 놀기 먹기만 하면 되는데 너도 가실래? 정말 나도 갈래. 피노키오 아이들과 함께 놀이나라. 피노키오 아이들은 아침부터 밤까지만 놀기만. 그러던 동안 피노키오 아이들 차근차근 모습 보는 마침내 모두 당나귀가 되고 말아. 마부는 아이들과 함께 서커스단에 들어가 피노키오 서커스 너무 무서워서 매일매일 맨만 맞았어. 그래서 짐도 날라라. 서커스 당장 소리. 하지만 피노키오 힘이 없어 짐도 못 날았어. 서커스 아무짝에 쓰버실 당나귀야. 서커스도 단장 화가 나서 피노키오를 바다에 던져버렸어요. 바다에 빠지는 순간 피노키오 원래대로 모습 돌아왔어요. 하지만 커다란 고래가 와서 피노키오 꿀꺽 삼켰어요. 고래는 뱃속은 캄캄했어요. 그런데 조금 있으니 희뭇한 불빛이 보였어요. 그곳을 가보니 세상 제페토 할아버지 있지 뭐예요. 아니 할아버지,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널 찾아왔다가 그만 빠져버렸다. 할아버지와 피노키오 고래 뱃속에서 펄쩍펄쩍 뛰었어요. 고래는 속이 불편한지 꺽꺽 트름하다가 할아버지와 피노키오 다시 토해냈어요. 둘은 헤엄쳐서 무사히 물 밖으로 나왔어요. 하지만 너무 힘들었는지 할아버지 곧 병이 났어요. 피노키오는 할아버지 정성을 썼어요. 그 덕분에 할아버지 곧 병이 나았답니다. 피노키오는 정말 착하구나. 널 이제 사람이 만들어주마. 요정이나 나타나 말했어. 마침내 피노키오 사람이 되었어요. 피노키오는 심장 쿵쾅쿵쾅 뛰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그제 피노키오는 할아버지를 잘 모시고 행복하게 살았대요. 오늘 박시율TV 오늘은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제발 제발 눌러주세요. 안녕.